예, 오늘은 공짜에는 힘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뭐 길진 않은데 세 가지 살피겠습니다. 사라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죽은 이유가 무엇인가 첫 번째 살피고, 두 번째는 우리가 울어야만 보낼 수 있다. 충분히 울어야만 새롭게 출발할 수 있고 떠나보낼 수 있다. 이걸 알 수 있고, 마지막 세 번째, 오늘 전체적인 내용 전체죠. 음, 막벨라 굴을 값을 치르고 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가를 치러야 된다. 공짜에는 힘이 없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말씀을 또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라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죽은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오늘 일 절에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해수라. 성경을 보면요, 여자가 언제 죽었는지 설명하는 것도 별로 없지만 몇 살에 죽었는지는 제가 알고 있는 한 사라가 유일합니다. 백이십칠 세에 살고 죽었다. 사라 외에는 여자가 죽은 연수를 기록한 거 제가 못 봤어요. 근데 사라만 이렇게 특별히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냥 일반적인 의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 이걸 기록했을까요? 뭐 가장 일반적인 메시지 이거죠. 죽음에는 순서가 없다. 뭐 태어나는 순서는 있더라도 가는 순서는 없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열 살 더 많았잖아요. 칠십오 세일 때 육십오 세 있고 백 세일 때 구십 세였으니까 열 살 더 많았는데 아브라함보다 어린 사라가 먼저 갔던 이유가 뭐냐? 뭐 태어나는 순서와 다르다는 거죠. 가는 거는 순서가 없다. 그것도 뭐 중요한 메시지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건 너무 가볍겠죠. 또 두 번째, 사라가 먼저 죽은 이유를 설명할 때 이삭으로 찾는 경우가 있어요. 이삭. 백 세에 낳은 아들이니까 구십 세에 엄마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귀여웠겠습니까? 그러니까 백이십칠 세에 죽었으니까 이삭이 몇 살 때 죽은 거죠? 서른일곱 살 때 죽었겠죠? 삼십칠 년. 어, 그런데 그 다음 장, 창세기 이십사 장 마지막 절 육십칠 절을 보면은 엄마가 엄청 사랑했던 것 같아요, 이삭을. 그래서 엄마가 죽고 난 다음에 비로소 틈이 생겨가지고 아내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육십칠 절, 이십사 장 육십칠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여기서 강조하는 게 뭐죠? 어머니의 장례를 한 후 위로를 얻었더라. 그러니까 엄마가 죽고 난 다음에 비로소 위로를 받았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서른일곱 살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삼 년이 지났습니다. 마흔 살에 결혼했거든요. 마흔 살에 비로소 아내를 받아들일 여지가 생기더라. 왜? 이전에는 어머니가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마마보이 같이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죽고 난 다음에 아들이 아내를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를 열게 되었다. 뭐 이렇게도 해석하는 것들이 전 뭐 큰 의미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어머니들 계십니까? 아들 너무 사랑하면요, 여러분이 죽어야 장가갑니다. 잊지 말고 적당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중요한 메시지지만 또 이게 백 퍼센트 메시지라고 되기는 힘들겠죠. 저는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하는데 사라가 먼저 죽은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먼저 죽었다 그러면 사라의 능력을 가지고, 옛날에 여자가 이렇게 거래하는 능력이 없었거든요. 막벨라굴을 살 수 있는 가능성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막벨라굴이 이게 헤브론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장소예요. 이거 사라가 먼저 죽었기 때문에 사라의 매장지를 찾느라고 막벨라굴을 샀는데 이걸 아브라함 외에는 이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마지막 사명이 뭐냐? 막벨라굴 사는 것. 이렇게 성경은 묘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도 중요한 거죠. 우연이라는 건 없죠. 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아있는 시간의 의미가 뭐예요? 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주변에 나보다 먼저 죽는 걸 볼, 볼 수도 있잖아요. 왜 저 사람 나보다 어린데 먼저 죽지? 그러면 뒤집어 얘기하면 나는 더 나이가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나를 남겨두셨지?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 그 할 일을 명확히 찾았다라는 거예요. 사라의 매장지를 선택하는 것. 그게 내게 주어진 사명이다. 그래서 그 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무조건 뭐 건강한 거 먹고 오래 살겠다 그게 아니고 내게 남겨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깨닫고 그 사명 이룰 줄 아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슨 사명이 있습니까? 내게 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걸 항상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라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죽은 이유, 사명 때문에. 남겨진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남겨진 사명 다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내용은 이거예요. 충분히 울었습니다. 사라가 죽으니까 충분히 울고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선을 그었다는 거예요. 고통의 선을 긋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힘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애통하는 마음, 이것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여기 기럇 아르바라고 나오는데 성경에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기럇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거든요. 기럇이라는 게 뭐냐 하면 성읍이라는 뜻이에요. 성읍. 그래서 기럇 아르바 그러면 아르바의 성읍. 그 다음에 또 딴 데 보면 기럇 여아림 이런 게 나와요. 기럇 여아림 그러면 여아림의 성읍. 그러니까 아르바가 누구냐 하면은 아르바의 후손이 아낙자손이에요. 그 키 큰 사람들 있죠. 아낙자손. 아낙자손들이 자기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게 아르바입니다. 그러니까 아르바의 성읍, 그게 기럇 아르바예요. 그게 당시 옛날 이름이 그랬고 그, 그 이후에 이스라엘에게 들어왔을 때 이름이 뭐냐? 헤브론이라고 그래요. 헤브론. 헤브론이 남쪽 유다의 수도였고 다윗이 왕이 될 때 헤브론에서 왕이 됐고, 그 다음에 갈렙은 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철옹성 얻은 게 그 헤브론이잖아요. 헤브론이 너무너무 중요한 장소죠. 바로 그 장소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아내가 죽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슬퍼해야 되죠. 슬프잖아요. 그죠? 뭐 백 세가 넘었는데 뭐가 슬프냐? 슬프지요. 그죠? 백 년 넘게 같이 살았잖아요. 아마 부부가 백 년 넘게 같이 사는 것 드문 일인데 백 년 넘게 같이 사는 아내가 죽었습니다. 슬픈 거죠. 근데 우리 주변에는 크리스찬들에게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너무 그 교리에 투철해가지고 울지 마. 아니, 천국 갔는데 왜 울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죠? 울지 말라고. 아, 우는 것도 마음껏 못 울어요? 그러면서 성경적 근거를 듭니다. 아, 환난 중에도 기뻐하라. 봐라. 환난 중에도 기뻐하라 그러는데 어떻게 울 수 있느냐? 이건 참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죠. 누가 천국 간지 모르나? 근데 마음에는 헤어짐이 섭섭한 거 아니에요. 그럼 울 때는 울 줄 알아야죠. 우리 인생 가운데도 울어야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울어야 되는 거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요. 어떤 목회자 가정인데 그 남편이 이제 목사님이에요. 아이가 이게 자라다가 어렸을 때 죽었습니다. 그죠? 죽었어요. 뭐 초등학생쯤 되는데 죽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근데 이 남편 목회자는 특징이 뭐냐? 강직하고 좀 나쁘게 하면 극단적인 신앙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죠. 이렇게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이거 붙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 죽었다고 울면 안 된다고. 근데 아이가 죽었는데 뭐 억지로 그랬죠. 울지 않겠다고. 그 장례식에 갔는데 그래서 싱글벙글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아이 죽은 아버지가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아이 천국 갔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죠. 그죠? 이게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 믿음을 보여주려고, 천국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려고, 부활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려고. 근데 그 문제는 사모님이에요. 그 아내가 엄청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죠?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하는 남편에게부터 상처를 받은 거예요. 아버지가 저럴 수가 있나? 남편이 저럴 수가 있나? 남편이 믿는 저런 하나님, 저렇게 피도 눈물도 하나님 없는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믿을 수 있나? 나중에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돼버렸대, 사모님이. 이게 정상이 아니죠. 아니, 아이가 죽으면 울어야죠. 아파해야죠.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면 울어야죠. 아파해야죠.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팀 켈러 목사님 계시죠? 팀 켈러가 쓴 책 중에 좀 두꺼운 책이 있습니다. 고통에 답하다라는 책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고통에 관해서 좀 이렇게 읽어보고 싶은 분이 있다 그러면 차근차근 되게 잔잔한 목소리로 쓴 굉장히 두꺼운 책이에요. 그래서 짧게 짧게 읽지 아니하고 좀 깊이 묵상하고 싶다 그러면 고통에 답하다, 이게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래요. 옛날에 비해서, 과거 크리스찬들에 비해서 현대 크리스찬들이 고통 앞에 너무너무 무기력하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고통 당하는 경험치수도 좀 적고, 그다음에 고통을 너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서 병원도 안 가고, 그죠? 자기가 혹시 암 걸렸을까 봐 병원도 안 가고, 뭐 이렇게 고통하는 것 갖다가 이게 막 회피하려고 그러고, 딱 종교심이죠. 두려움을 회피하고 욕심을 추구하는 뭐 그런 쪽으로 자꾸 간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옛날에 비해서 고통 당하는 거는 적은데 한번 고통 당해놓으면 견디지 못해서 그냥 넉다운이 돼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크리스찬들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뭐 십오 세기, 뭐 십이 세기 이때 크리스찬들 보면 의료가 발달되지 않으니까 아이를 낳으면 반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성인이 되기 이전에. 그러니까 가-, 부모의 가슴이 얼마나 아픕니까? 근데 그 고통 속에서 그저 이렇게 struggle 하면서 투쟁을 하면서 위로도 받고 새 힘도 얻고 일어설 힘도 얻고 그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고통 앞에, 상실과 고통 앞에 당당해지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
고통이 그들에게 믿음을 굳건하게 만드는 힘이 되어주셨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패턴을 연구했다는 거예요. 중세 때라든지 뭐 이럴 때 크리스찬들이 아이가 죽고 고통당했을 때 어떻게 이겨나는 당했는지, 첫 번째는 울었다는 거예요. 그냥 그 눈물에는 카타르시스가 있다는 거 아시죠? 정화작용. 뭐 엄청 울었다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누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면 애도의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애도의 시간. 여러분, 애도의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떠나보내는 시간. 충분히 울어야지 보낼 수 있어요. 울지 않으니까 상처가 남는 거예요. 충분히 울어서 떠나보낸답니다. 그럼 텅 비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뭘 느끼게 되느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위로를 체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 그래서 하나님이 그 상실하고 난 다음에 위로를 크게 체험한다는 것입니다. 저 세 번째가 참 특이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고통과 슬픔 속에서 마귀의 세력의 실체를 본다는 거예요. 이 모든 배후에 있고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마귀가 보인다. 평탄할 때, 형통할 때는 마귀의 세력이 잘 안 보인대요. 근데 슬픔과 고통 속에 있을 때 위로만 받는 게 아니라 그 옆에서 얼쩡대고 있는 마귀의 세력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고 끊을 수 있는 힘이 있더라. 한번 애통하고 고통당하는 이 순간 이런 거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이게 두 번, 세 번, 네 번 굳건한 믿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크리스찬들이 강했던 이유가 뭐냐 하면 애통하고 고통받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그거를 그죠? 울고 카타르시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악의 실체를 보고 끊어버리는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믿음이 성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통이 왜 필요합니까? 울어야지 이 모든 것들이 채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울어야 되는 것도 검열하죠. 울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울어. 아니, 우는 걸 검열받으면 어떻게 해요? 감정을 검열받으면 어떡하냐고. 우린 그러죠. 지금 모든 걸 다 검, 검열을 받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 만나는 거 아니에요? 딱 보는 순간에 아, 저 사람 나에게 맞는다, 사랑한다. 그럼 사랑해버리면 되는 건데 그것도 검열받아야 돼. 사랑도 검열받아야 되고 감정도 검열받아야 되고, 그죠? 뭐 이렇게 틀에 맞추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교리 때문에 뭐 잘못된 교리겠죠. 그죠? 자기가 잘못 생각하는 거죠. 슬퍼하면 안 된다는 거, 울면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꽉 눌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울지 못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게 나중에 값을 치르는 거예요. 어떻게 값을 치르죠? 폭발하거나 폭발적인 분노가 있거나 스스로 무너져 버리는 거죠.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막 중간에 막 폭발적인 막 분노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왜 그렇습니까? 과거에 아픔이 있을 때 울어야 될 때 충분히 울면은 떠나 보내거든요. 근데 충분히 울지 못했던 사람들이 가슴에 이게 응어리가 있잖아요. 우리 한국에서 화병이라는 거, 그죠? 폭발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병이 돼버리고 무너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충분히 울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만하고 선을 그어버리잖아요. 여기까지 슬퍼하고 여기까지예요. 선을 그을 줄 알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끝없이 슬퍼하면 안 돼요. 슬퍼하고 난 다음에 여기까지 선을 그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일어섭니다. 삼 절 보니까 일어서요. 소녀 일어서라 그럴 때 달리다 쿰 그랬잖아요. 아람어로 일어서라 쿰이거든요. 쿰! 일어섰다고 해요. 일어섰다고. 일어서서 다시금 새로운 일을 하잖아요. 이제 사명자, 사명이 뭐예요? 매장지를 사고 이제 거래하는 그런 일들로 일어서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 쿰 하고 일어섰죠. 이게 우리에게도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시편을 보면 탄원시, 저주시 이런 게 있죠. 탄원시가 뭐예요? 막 슬프다라는 거예요. 슬프다. 너무너무 슬픕니다. 그 시편을 보세요. 다윗이 울잖아요. 슬플 때 막 울잖아요. 탄원시가 우는, 우는 노래 아니에요? 막 웁니다. 울면 우는, 우는 거 끝나던가요? 어떤 때는 울, 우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저주까지 막 하면서 울잖아요. 그 다음 하나님 위로가 있죠. 그죠? 텅 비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뭘 보는 거예요? 그 배후에 있는 마귀의 세력들을 보는 것들을 시편에 보지 않습니까? 악한 마귀가 나를 넘어뜨린다 할지라도 주의 능력으로 끊어버리고 일어서리라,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게 애통과 슬픔이 우리에게 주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울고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고 마귀의 실체를 바라보고 끊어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일어서십시오. 이제 그만 울고 일어서십시오. 쿵 하고 일어서십시오. 하나님께서 능력과 은혜 주시고 새로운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대지의 내용은 뭐냐면은 이제 땅 사는 얘기예요. 막벨라 굴, 굴 사는 얘기입니다. 구원은 공짜입니다. 구원이 공짜인 이유가 뭐죠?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건 값을 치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싼 게 아니고 값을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공짜예요. 구원은 은혜로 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머지는 값을 치르는 인생이 되라. 이게 또 중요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남겨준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사라를 먼저 죽어야 막벨라 굴을 살 수 있다 그랬죠. 지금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온 지 꽤 오래됐습니다. 그의 태도는 참 겸손해요. 힘도 있고 권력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겸손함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가나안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사라의 나이를 본다면 사라는 육십오 세죠. 육십오 세죠. 그러니까 육십오 세 가나안에 들어왔다고. 근데 백이십칠 세니까 백 세까지는 삼십오 세 더하면 되죠. 더하기도 못해요? 삼십오 세. 그 다음에 이십칠 더하면 육십이 년이죠. 그러니까 백이십칠 세에 죽었다는 건 뭐냐 하면 사라가 육십오 세 가나안에 들어와서 육십이 년 동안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아브라함도 육십이 년이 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에 롯을 구하기 위해서 그 북쪽에 있는 사 개국 연합군과 싸워서 이기기도 하고, 전리품 가져왔을 때 소돔 왕에게 니네 다 가져 그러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블레셋이 왔을 때 한 개인과 나라와 계약도 맺고 뭐 엄청나게 많은 그런 영향력을 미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어, 중동의 강자였어요. 위대한 사람이었다고. 근데 굉장히 겸손하죠. 어, 자기를 뭐라고 묘사해요? 사 절 보니까 나그네다 그러고 거류민, 외국인이라 그러고 자기를 계속 낮춰. 칠 절, 십이 절 보니까 몸을 굽히고 엎드리고. 여러분 그 백삼십칠 세 되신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굽히는 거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겸손하잖아요. 어, 우리에게도 이런 겸손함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힘이 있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만 이렇게 굽힐 줄 알고 낮출 줄 알고, 이게 힘든 일이지만 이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변에 뭐라 그래요? 당신은 아니라고, 하나님의 지도자라고.
낮추니까 높여주잖아요. 마치 부력하고 똑같죠. 튜브 이렇게 밑에 내리려 그러면 부력에서 뜨는 거와 마찬가지로 겸손하면 세상이 이렇게 올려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힘 갖고 살아야 된다, 그런 거겠죠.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아브라함의 겸손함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시작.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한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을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값을 지불하겠다. 그죠? 무슨 소리냐? 내가 그냥 값을 지불하겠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아니다. 거저 가져라. 막 이렇게 두 번이나 옥신각신합니다. 그죠? 뭐 그건 뭐 읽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옥신각신해요. 이게 일종의 세리머니겠죠. 그죠? 그러다가 이 에브론이 뭐라 그러냐? 못 이긴 척 해가지고 아, 정 그러시다 그러면 은 사백 세겔 주시오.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근데 이게 엄청난 바가지예요. 그죠? 안 받겠다 그러더니만 바가지, 이건 얼마큼 바가지냐면 은 사백 세겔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느냐면요. 요즘에 여러분들 금요철야 때 살피는 게 사무엘하 아닙니까? 사무엘하. 사무엘하 이십사 장 그 맨 뒤에 보면요. 다윗이 말년에 그 인구조사합니다. 인구조사하다가 하나님께 얻어 터져가지고 전염병 걸리고 막 그런 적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아라누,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죠. 그러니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산 그 자리가 성전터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모리아산이고, 창세기 이십이 장의 모리아산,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그리고 그게 나중에 성전터가 되고 그게 십자가 지시는 자리 아니에요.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있다 그랬잖아요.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그러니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 얼마나 넓으냐면 요즘에 지금도 갈 수 있죠. 예루살렘에 가보면 그 옛 성터, 예루살렘 성전이 터를 보면 엄청 넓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을 터니까. 그렇게 넓은 터를 얼마 주고 샀게요? 안 궁금해요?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넓은 터인데 은 오십 세겔. 천년 전이에요. 그죠? 천년 전에 사백 세겔 주고 샀다는 거예요. 그 넓은 땅을 은 오십 세겔 주고 샀는데 그거 찾아보세요. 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이사이사예요. 그 이사집센터하고 똑같아. 이사이사. 사무엘하 이사이사에 나와요. 은 오십 세겔. 근데 천년 전에 아브라함 때 그 뭐 굴 하나 아니에요. 굴. 굴 하나 앞에 그 뭐 허름한 밭 있고 그 뭐 얼마나 가겠어. 근데 얼마를 받았다고요? 은 사백 세겔. 그러니까 바가지의 원조가 누구죠? 에브론. 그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팔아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그 기록에 의하면요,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받는 연봉이 은 오 세겔이었대요.
그러면 십 세겔로 친다 그러면 사십 년이고 오 세겔로 친다면 팔십 년 동안 번 거예요. 그냥 팔십 년 동안에 모든 수입을 다 갖다 바쳐야 될 정도로 엄청나게 비싸게 바가지 씌웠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뭐 흥정했거나 또는 뭐 깎았다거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알아서 준다는 거예요. 그죠? 어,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아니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백성이 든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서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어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그럴 때 깎지도 않고 그냥 줬다라는 거죠. 줬다는 얘기 한번 해봅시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시작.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 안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값을 지불했더니 확정되더라, 이런 얘기죠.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아브라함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땅 주셨습니다. 근데 실제로 얻은 건 뭐예요? 자기가 값을 지불하고 얻은 막벨라굴 요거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을 어떻게 해서 우리 것으로 확정될 수 있죠? 값을 지불하는 거. 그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선교지에 가보면요, 안타까운 게 있어요. 뭐 어떤 나라라고 얘기를 하지 않겠는데 거기 선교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 나라 백성들은 옛날부터 이렇게 후원만 받아가지고 공짜로만 살아왔대요. 공짜로만. 그래서 일을 안 하려고 그러고 뭐 이렇게 대가를 치려고 그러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참 그 안타깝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안타깝다. 여러분 아메리카 인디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보조금 자꾸만 주니까 공짜로만 사니까 일을 안 해요. 마약 중독돼 버리고. 오스트레일리아 가보십시오. 거기 애버리진들 그, 그 보조금 주니까 공짜로 사니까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은 공짜로 받는 거예요. 값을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너무 큰 거기 때문에. 그러나 그 위에 모든 일들은 값을 지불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 코스트를 지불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옛날에 그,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돌아가신 하용조 목사님, 영국 유학을 가시지 않았습니까? 유학 갔을 때 자기에게 두 종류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친하게 지냈던 어떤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은 남에게 공짜로 신세 안 지고 자기가 살던 집 팔아가지고 다 챙겨가지고 돈 갖고 왔대요. 와가지고 영국에서 학위 따려고 그러면 어렵거든요. 한 칠 년 이상 걸려요. 근데 죽어라 공부해가지고 그냥 자기가 대가 다 치르고 그래서 칠 년 되는 걸 육 년 만에 끝내고 돌아가더라, 그런 얘기를 해요. 그죠? 뭐 대단한 거죠. 근데 반면에 주변에 학위 도저히 못 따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특징이 뭐냐? 여호와 이레 이거 제일 좋아한대. 하나님이 다 준비하시겠지. 그리고 아무 대가도 치르지 않고 온대요. 언어 준비도 없고 돈 준비도 없고. 그러니까 그분 말씀이 그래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와서 믿음으로 죽도록 고생하다 간대요. 학위도 못 따고.
그 믿음으로 와서 믿음으로 고생한대요. 그 고생도 좋은 고생인가? 하여튼 그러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죠? 대가를 치러야죠. 대가 치르지 않으면은 얻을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다가 감 떨어지나? 떨어지긴 떨어져. 눈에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조준이 안 맞아가지고. 예, 아프잖아요. 그죠? 입에 안 떨어져 절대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저거 주신다 그러면 값을 지불하고 얻을 줄 알아야죠. 이 땅이 이 막벨라굴의 헤브론이거든요. 헤브론. 헤브론은 지금으로 치면 교회예요, 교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전초기지를 삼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곳이다라고 약속의 땅을 삼아 주신 거라고. 그래서 거기에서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 헤브론 땅에서 누가 죽어요? 사라 묻고요. 아브라함도 여기 묻히고요. 막벨라굴에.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이삭도 묻히고 그의 아내 리브가도 묻히고 성경에 기록된 게 그래요. 야곱도 여기 묻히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족장들이 무덤이 되고 나중에 출애굽하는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되는 어떤 이슈가 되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의 땅으로 간다. 조상들의 묘지로, 묘, 묘실이 있는 곳으로 간다. 이게 출애굽의 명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서 얻은 거죠? 아브라함이 바가지 썼지만 사백 세겔, 뭐 그때 사백 세겔이 뭐 바가지라 그래도 지금은 그 의미는 상상할 수가 없는 거죠. 상상할 수가 없는 거. 우리에게도 인생에서 어떤 인생을 하냐. 구원은 공짜로 받았어요. 그 이후부터 뭘 해야 돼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대가 치르고 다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배도 너무 쉽게 쉽게 드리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이렇게 편안함의 영성이 우리를 죽이는 거예요. 대가를 치르고 나갈 때만 비로소 힘이 써진다는 것입니다. 그거 붙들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 돈 아끼지 마십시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만큼 쉬운 게 없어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공짜 힘 하나도 없어요. 공짜에는 그 아까도 뭐 인디안들 보세요. 그죠? 뭐 아무 힘도 없다고요. 대가를 치러야죠. 그때만 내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약에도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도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이 여자의 일도 증거들이 전파되리라 했던 여자가 누구예요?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향유, 그 엄청난 비싼 향유를 깨가지고 그냥 갖다 부어버리잖아요. 그죠? 이거, 이게 뭐예요? 값을 치르는 거죠. 구원에 대한 감격의 값을 치르는 거. 비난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내 장래를 기념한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가져야 될 것들이 바로 이런 모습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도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나중에 뭐라 그래? 똑같이 얘기하고 나면 백 배나 받고 박해도 겸하여 받지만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 구원 받았습니다. 은혜로 구원 받았어요. 뭐 우리가 힘과 노력해가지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은혜로 구원 받았어요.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값을 지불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될 때 백 배나 더 받는데요. 그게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설명하는지 알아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예수 믿을 때 다 구원받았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이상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늦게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막 성장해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먼저 믿었는데 뭐 형님 같은 사람인데 빌빌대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그 차이가 어디서 나타나는 거예요? 값을 지불하는 사람은 나중 된 자도 먼저 되는 거고 값을 지불하지 않는 인생은 먼저 됐다 할지라도 나중 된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이 그거 아니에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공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 값을 치르십시오. 값을. 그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언제 깨닫기 시작했냐면 거의 마흔 살 되고 난 다음부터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값을 지불합니다. 저한테 무슨 친절을 베푸거나 뭐 할 때마다 꼭 그렇게 감사 표시하고 친절한 사람에 대해서 값을 지불해요. 우리 가족끼리도 어디 갈 때마다 그래요. 그 이상하게 아버지한테는 잘해준다고. 이유가 뭐냐? 내가 팁을 많이 주거든. 엄청 줘요. 그죠? 값을 지불한다고 그러면 달라져요. 그리고 감사한, 저한테 고마운 일을 하신 분들에 있어서 반드시 인사도 하고, 그죠? 값을 지불하고 달라지는 거예요. 요즘에 유태인들이 미국에서도 휘어잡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멀리서 볼 때 유태인들 깍쟁이 같이 보이고 미워하는 것 같이 보이죠? 그들은 그 커뮤니티에 들어가면요, 반드시 값을 지불해요. 도네이션 할 때 일 등을 하고요. 거기 뭐 공용, 공, 공공적인 뭐 어떤 희생의 대가가 필요한다 그러면 앞장서서 한다고. 유다지파 같이 값을 지불하니까 자기 거 되잖아요. 확증되고 확증되잖아요. 여러분 이거 놓치지 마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지만 제 친구들도 보면요, 어, 젊어서부터 공짜 좋아하는 애들, 지금도 공짜를 좋아하는데 진짜 거지같이 살아요. 근데 젊어서부터 값을 지불할 줄 아는 사람들은요, 인생이 달라요. 우리 강사 중에 김미경 씨라고 있죠. 제가 얼마 전에 뭐, 뭐 이렇게 유튜브에서 뭐 강의를 하나 들은 거 있어. 뭐 그런 거 있더라고요. 자기가 대학 다닐 때 예뻤대요. 믿을 순 없지만 하여튼간에 자기가 예뻤대. 젊었을 때 예뻤는데 그때는, 그때 당시 또래는 이제 오렌지족이라는 게 있었거든. 압구정동 이런 데서. 그때 뭐 아버지 차 타고 몰고 나와가지고 연예인들만 이게 스키장 갈 그런 시대예요. 스키장 아무 데나 갈 때. 그때 뒤에 여자 둘 태우고 남자 둘 태우고 이렇게 간대 스키장에. 뒤에는 화장 한껏 한 여자들이 타고 있대. 그때 자기가 결심을 해야 됐대요. 나도 화장 예쁘게 하고 난 다음에 저 뒤에 저길 탈 것인가. 그걸 야타족이라 했거든. 야타 그러면 타는 거야. 야타족 옛날에. 내가 야타족에게 끌려가는 그런 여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벌어가지고 차를 사서 용평에 내가 갈 것인가. 후자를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딱 하나라는 거예요. 그 뒤에 타고 있는 여자 조금 가다가 뭐 어떤 수가 틀려가지고 남자가 너 내려! 그럼 끝난다는 거예요. 내려, 내려야지 어떡할 거야. 안 그래? 너 내려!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 무슨 힘이 있어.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는 거야. 그리고 그 남자 두 놈도 자기 차냐는 거예요. 아버지 차지. 아버지가 너 내려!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 열쇠 갖고 와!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그래서 그렇게 안 살고, 그죠? 값을 지불하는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차 몰고 용평 가는데 십오 년 걸렸대요. 참 이상한 꿈을 가지고 있는 거죠. 스키 타는 게 뭘 좋은지. 이상한, 이상한 놈의 스키네. 그죠? 예. 스키 타러 거기 가는데 십오 년 걸렸대요. 근데 그 태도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뭐가 인생을 바꾼 거죠? 값을 지불하는 거. 여러분 사업하시거나 뭐 인간관계를 맺거나 잘 보십시오. 누가 탁월한지 아십니까? 매사에 값을 지불하는 사람에게 사람도 모여들고 무리수가 없어요. 무리수가. 근데 꼭 보면은 공짜 좋아하는 사람들 다 따라갈 뿐만 아니라 좀 심해지면 사기꾼 됩니다. 그 사람 사기꾼.
무너진 인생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중요한 메시지, 막벨라굴 그냥 가지시오 가지시오 했는데 바가지 써가면서도 값을 지불했을 때 그 장소가 그 유명한 헤브론이에요. 헤브론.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셔서 샀던 그 헤브론, 유다의 다윗 왕의 첫 번째 수도였던 헤브론, 헤브론이에요. 헤브론. 헤브론이 됐다는 거예요. 헤브론. 헤브론은 모든, 그다음 아브라함이 첫 번째 와가지고 예배 드린 게 어디예요? 마므레가 헤브론의 옛날 이름이 거죠. 마므레 상수리 나무 옆에서 처음에 예배 드렸잖아요. 가나안에서 첫 번째 예배 드렸던 데가 헤브론. 그다음 하나님께서 동서남북을 쳐다봐라, 롯이 떠나고 난 다음에 내가 너에게 축복해 주리라. 그 자리가 헤브론이에요. 헤브론. 이 역사의 장소. 어떻게 해서 이 장소가 이루어졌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지명해 준 것도 있지만 값을 지불했을 때 확정되고 확정되었다. 우리 인생도 값을 잘 지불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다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율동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금주간 고난주간입니다. 다음 주이 부활주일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값을 잘 지불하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기를 다짐하는 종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